오늘 우리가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어떤 내용으로 어떤 이유로 감사를 드리는가 돌아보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감사의 조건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로 매우 어려운 문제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해결이 되었을 때에 나의 어떤 노력이나 내가 상식적으로 생각해가지고 이 문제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다, 내 힘으로는. 근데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기적적으로 개입하셔서 해결해 주었을 때에 우리는 보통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경이 명령하는 그런 이유, 조건과는 많이 차이가 있죠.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참 어려운 문제가 있었는데 사건을 하나님께서 참 기적적으로 내가 생각해봐도 이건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해결함을 받았다든지, 재정적으로도 참 매우 어려운 가운데 있었는데 돈이 쉽게 어디서 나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 기적적으로 뭐 어떤 사람을 만났든지 그런 경우는 우리를 천사라고 그럽니다. 아니면은 참 상식적으로 의사도 안 된다고 했는데 기적적으로 병이 나았다든지, 이런 경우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또는 내게 큰 은혜와 복을 주셨을 때에, 평안함, 위로, 기쁨의 복을 주셨을 때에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읽어드린 말씀은 참 뜻밖의 감사의 조건입니다. 성경 말씀 제가 읽어드릴 때 여러분 들었을 것입니다. 아니, 성경에 이런 감사의 조건도 이런 경우에도 감사하라고 하는 말씀이 있었는가? 우리가 들어도 그 다음에 제목을 보면은 이게 무슨 추수감사주일에 생뚱맞지 않게 뭐 이런 말씀을 전하는가? 참 뜻밖의 감사의 조건이죠. 오늘 읽어드린 말씀의 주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은 반드시 심판하신다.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에 대하여 오늘 이 시편 저자는 여기에 대하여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말씀을 합니다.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주의 이름은 바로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성품 또는 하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 곧 그 자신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가깝다는 말은 역사의 어떤 문제에 하나님의 개입이 가까웠다는 뜻입니다. 즉 세상의 만연한 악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곧 심판하신다. 하나님의 엄중한 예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심판하실 날이 가까웠다는 뜻입니다. 아마도 이 말씀을 기록한 저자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며 하나님을 업신여기던 모든 악한 세력들이 곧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절될 것을 내다보고 다른 모든 악한 세력들까지 곧 하나님께서는 멸절시킬 종말론적인 심판을 내다보며 미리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지금까지 들은 말씀들을 보면은 성경에서 나오는 감사의 조건 가운데서는 조금 예외적인 감사입니다. 아마 이 말씀을 기록한 이 시편 저자는 열왕기하 십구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을 늘 괴롭히며 하나님까지 업신여기던 앗수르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이나 되는 엄청난 숫자의 군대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몰살당한 사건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건을 두고 이 저자는 바로 얼마 전에 이런 일들을 친히 보았기 때문에 이런 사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을 올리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뒷부분에 보면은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말씀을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앗수르 대군이 이렇게 전적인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로 몰살당한 것을 본 백성들이 이런 엄청난 사실들을 말을 하면서 전파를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감사의 찬양을 올리고 있다. 우리가 그렇게 한다는 고백입니다. 자, 저자의 관점에서 우리가 이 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악한 자들이 멸망을 당하고 그 결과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 얻고 승리하니 얼마나 감사한가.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찬양을 드립니다. 이 믿음의 고백입니다. 믿음을 지키면서 말씀대로 살려는 그리스도인들이 현실적으로 당하는 가장 큰 고통은 바로 이 세상에 만연한 악의 문제입니다. 자, 이 말씀은 오래전에 기록이 되었죠. 이 저자도 이런 문제로 굉장히 고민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답답해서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드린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 년 이상 세월이 흘렀는데 이런 문제가 오늘 해결이 되었습니까? 인간의 과학과 지식 또는 어떤 제도, 법과 양식이 발전을 했지만은 이런 세상에 만연한 악의 문제는 전혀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악인들이 득세를 하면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박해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악인들이 정권을 잡고 모든 힘을 손에 쥐게 되면은 선한 사람들은 결국은 숨고 도망을 가고 박해를 받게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들은 나아가서 하나님까지 조롱을 하고 하나님께 반역을 일으킵니다. 오늘 우리가 늘 뉴스를 통해서 보는 내용이 뭡니까? 러시아의 침공으로 많은 우크라이나 죄 없는 백성들, 심지어는 그리스도인들까지 죽임을 당하고 고난을 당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매주, 그러니까 칠 일 동안 젊은 사람 오천 명씩 계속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사 년째 계속되고 있죠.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보면은 폭도들에 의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순교를 당하는 그런 일들이, 사실은 지금 이런 이유로 순교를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초대교회 때보다 이십 세기 또는 이십일 세기가 가장 많은 때가 지금입니다. 이렇게 생각한 분들 계십니까? 아, 기독교의 순교는 로마 정, 어, 로마 제국 때에나 있었던 일이지 지금도 그런 일이 있는가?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은 이십 세기가 어느 때보다 순교자가 제일 많았고 이십일 세기도 지금 마찬가지로 같은 추세를 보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북한은 어떻습니까? 수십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숨어서 지하에서 기도하며 팔십 년째 북한 왕조 정권은 계속해서 교회를 말살하려고 하지만은, 그래서 성경을 가지고 있다가만 발각이 되어도 정식 재판 절차 없이 사람을 죽여도 무방한 강제 수용소에 혹독하게 노동에 시달리며 협박과 고문에 시달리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사실을 속속들이 안다면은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살아계신다면은 왜 악인들이 득세를 하고 그리스도인들은 고통을 당하는가? 자, 여러분, 당사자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사자들이 북한의 경우만 예를 들면은 팔십 년 가까이, 팔십 년 이상이죠, 정확하게는. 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이런 문제에 대하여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시는가?
아마 이렇게 지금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기도하는 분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구체적인 응답이 없다는 데 심각성이 있습니다. 자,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으로 넘어갑시다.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말씀을 하고 이 절 말씀은 우리말에는 원어에 나오는 왜냐하면 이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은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이라고 말했죠. 엄청난 감사를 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왜냐하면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바로 놀라운 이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한다. 이 절부터 오 절 말씀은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징벌하시기로 작정하신 때가 되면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삼 절 말씀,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할 것을 말씀을 합니다. 악을 행하는 모든 사람들은 완전히 소멸시키겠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해서는 되지를 않습니다. 자, 조금 앞에 나오는 시편 칠십삼 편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면은 이 저자는 악인이 형통하는 것 때문에 마음에 큰 시험이 들었습니다. 그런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 삼 절에 보면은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사 절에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자, 이런 것들을 보면은 하나님의 자녀는 분통이 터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놀라운 말씀을 합니다. 십팔 절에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십구 절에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악인들의 공통된 생각과 말이 뭔지 압니까? 죄를 범하면서도 그들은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계속해서 죄 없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학대를 하면서 뭐 하나님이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뭐 내가 이렇게 죄를 짓고, 죄라고는 생각 안 하겠죠. 내가 이렇게 내 마음대로 행하는 일들을 다 알까?
하나님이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교만한 마음으로 마음껏 죄를 짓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조금 더 앞으로 삼, 어, 시편 삼십칠 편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삼십칠 편 다윗의 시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십 절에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다윗의 확신에 찬 고백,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자, 여기까지 말씀을 했으면은 오늘 우리의 현실을 돌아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먼 나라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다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특별히 나라의 지도자, 정치인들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오늘 말씀에 의하면은 바로 거짓말입니다. 그들은 이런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죄가 아니다. 나는 죄가 없다. 그 사람이 그 일을 한 것은 죄가 아니다. 그런 적이 없다. 늘 우리가 듣는 말입니다. 그리고 어제까지 죄였던 일이 오늘은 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갑자기 오늘 와서 이때까지 그 죄를 가지고 처벌을 했는데 이제부터는 그게 죄가 아니다. 이사야 오 장, 자, 여러분 찾아보세요. 바로 오늘 한국의 현실을 가장 잘 드러낸 말씀이 이사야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가장 큰 특징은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 거짓말로 진실을 왜곡합니다. 그리고 자기네들이 지은 모든 죄, 불법을 거짓말로 합리화합니다. 모든 죄를 거짓말로 다 부인을 하고 숨깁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이 하는 일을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자, 뒤에 쭉 그렇게 정반대의 것을 가지고 어, 그 어떤 일의 성격을 완전히 바꾸어 버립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분명히 악한 일인데 선한 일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죄를 선하다. 내가 한 일은 죄가 아니다. 그리고 남이 한 일은 잘한 일도 악하다. 그렇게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권력을 가지고 온갖 악을 다 행합니다. 그리고 자신들만을 위한 법과 제도를 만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면서 이것이 선이다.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은 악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인권을 보호하는 일이다. 말도 되지 않는 말들을 합니다. 더 어처구니 없는 일은 뭔지 압니까? 이런 일을 하고 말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 상당수가 자칭 기독교인들이라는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의 죄를 감추고 합리화하기 위해서 선과 악을 완전히 바꾸어 버립니다. 같은 일도 자기가 하면 선이고 남이 하면 악이 되고 맙니다. 이게 바로 지도자들이 늘 저지르는 범죄입니다. 자, 이사야서 오 장 십팔 절 이십 절 말씀이 어떤 문맥에서 나왔는가 하면은 유다가 망하기 직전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직전에 너희들이 바로 이런 죄 때문에 망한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 말씀까지 일곱 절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심판의 참혹함에 대하여 말씀을 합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은 거리에 시체가 넘칠 것이라, 이십육 절에 보면은 바벨론의 침공을 받을 것이라, 그리고 이십칠 절 이하에 그들은 너희들을 잔혹하게 살육할 것이다. 자, 다시 앞으로 돌아갑시다. 이런 모든 징벌이 무엇 때문에 왔느냐? 바로 십팔 절과 이십 절에 나오는 지도자로부터 백성들까지 완전히 선과 악을, 거짓과 참을 뒤바꿔 버린 데 있습니다. 자, 다시 오늘 읽어드린 말씀 본문으로 돌아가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칠십오 편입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런 악인들이 어떤 근본 마음 동기에서 이런 죄를 짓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교만하게 말하고 교만하게 어떤 일을 하고 교만한 일들을 하지 말라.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자, 지도자들이, 정치인들이 이런 거짓을 일삼고 백성들은 안중에도 없는 이런 일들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교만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악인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악인들의 가장 큰 죄는 교만입니다. 교만에서 모든 악한 죄가 다 나옵니다. 교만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마음껏 범죄합니다. 근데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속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들이 말하는 권력은 거짓말과 권모술수에서 다 나옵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뿔을 높이 들지 말라는 말은 뿔 달린 동물이 자기 힘을 과시하고 위협을 할 때에 뿔을 높이 쳐들듯이 권력을 남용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아무리 좋게 말해서 백성들이 그들에게 권력을 쥐어주었다 할지라도 그 권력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통치를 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입니다. 근데 어떻게 합니까? 교만한 마음으로 악한 마음이 나와서 하나님까지 멸시하고 하나님께 반역하는 법을 만들기를 서슴지 않습니다. 자, 팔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썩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의 손의 잔은 바로 하나님께서 들고 계시는 진노의 잔입니다. 술거품이 일어난다는 말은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가 하나님께서 신속하게 심판을 하실 것인데 임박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하나님께서 맹렬한 진노로 세상의 이런 교만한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하나님의 이런 진노의 심판을 피할 악인은 한 사람도 없다는 뜻입니다. 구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죠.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자, 다시 주제와 같습니다. 악인을 철저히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나는 찬양을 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십 절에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저자의 간절한 마음을 이 마지막 구절에 담았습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은 그때의 악인들은 제거될 것이라는 마음의 소망을 이렇게 미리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쭉 자, 순서대로 들어보면은 이 저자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좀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까? 선뜻 동의하기가 어렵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악인들에 의하여 고통을 당하는 중에도 우리는 바로 이 말씀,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곧 심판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믿는다면은 우리가 고통을 당하는 가운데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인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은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당한 모든 박해, 억울함에 대하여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바로 이해했다면은, 자, 이 말씀입니다. 요약하면은 교만한 악인들에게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지금 임박했다는 경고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으로 경각심을 가져야 할 내용이 뭡니까? 나는 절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할 교만과 악행의 죄를 범하지 않겠다는 각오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교만해서 악한 짓을 해서 심판을 받는 모습을 보고서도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은 그건 성경을 잘못 읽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신 편지가 아닙니다. 남의 편지 읽어보셨습니까? 이해가 안 되죠. 나에게 보낸 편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는 절대로 교만에서 나오는 악행을 범하지 않겠다, 이렇게 우리가 결심을 한다면은 저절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오늘 감사주일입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사실은 모든 주일 예배가 이 한마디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활하는 것을 이렇게 미리 축하하고 감사하며 기뻐하는 날을 예배로 드리는 예배 시간입니다.
주일 예배 나올 때마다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고 내 부활을 미리 땡겨 축하하는 예배입니다. 행복은 감사의 문으로 들어오고 불평의 문으로 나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마다 복이, 행복이 감사의 문으로 들어오고 내가 나도 모르게 무심코 내뱉는 말 한숨을 통해서 내가 이미 가지고 있던 복도 행복도 그 불평의 문으로 나간다는 뜻입니다. 세상에 악한 사람들이 많고 득세하는 것 때문에 원망하지 말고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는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미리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감사는 그리스도의 의무가 아니라 특권입니다. 왜냐하면은 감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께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불신자도 참 너무나 큰 어떤 횡재를 했을 때 감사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습니까? 우리가 드리는 감사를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나를 받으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작은 것 같지만은 일상을 통해서 드리는 감사에 참 깊은 뜻이 있다. 그 효과가 엄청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유명한 주견가인 매튜 헨리는 감사는 더하기이다. 어떤 일을 당해도 감사를 하면은 그 일에 바로 복이 더해지기 때문이다. 반대로 원망과 불평은 빼기이다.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할 때마다 내가 이미 가지고 있던 복까지도 빼앗기고 없어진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중세의 영성가인 토마스 아켐피스는 감사하는 사람에게 은혜가 따라다닌다 말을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의 거의 백 퍼센트는 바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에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을 만한 조건이 전혀 없었기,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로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따라다니는 복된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